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셀리드예요. 여러분들 지금 최근에 이 셀리드가 어, 주주배정 유상증자 성공적으로 좀 마쳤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이 끝나다 보니까 하락을 했고, 과거와 좀 비슷한 패턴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바닥을 좀 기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유상증자를 하지 않으면은 다시 상승이 없을까? 그러면은 내가 지금 물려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매도를 못해. 다음 유상증자를 할 때까지는 또 일 년 정도 기다려야 될까를 예, 기다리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중국에서 코로나가 변이 바이러스가 퍼지고 있다, 일본 바이러스 퍼지고 있다 얘기가 굉장히 돌고 있어요. 그래서 엔케이세포 관련해가지고 항암제, 면역치료제 백신 이런 걸 만들고 있는 게 셀 백신 이런 거 하고 있는 게 우리 셀리드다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비 브이 에이 에이 씨 다시 엠 흑색종 폐암 췌장암 대상으로 해서 얘네가 함양, 항암 면역 치료 백신 이런 거를 만들고 있습니다. 임상의 일상에 진-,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우리 셀리드가 그런 분야에 있어서 과거와 동일하게 어, 반영이 될 수 있겠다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더 수급이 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최근에 이렇게 우리가 함께 구독자분들 함께 보고 있는 이 세력의 매수 지표가 떴습니다. 자, 이게 뜨게 되면은 한 차례 갔다가 매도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기도 보이시는 것처럼 한 차례 매도, 그죠? 눈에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네이처셀이 좀 결정적이긴 했죠, 최근에. 자, 매수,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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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락, 그죠? 그러니까 이 매도 지표만 가지고 있어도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어요. 어, 이제 이거는 뭐 좀 다 지난 거긴 하지만 일단 삼부토건 매도를 했었어야 됐다라는 뭐 이런 것들 눈에 이제 보이는데, 뭐 어떤 것보다는 똑같아요. 자, 지금 중요한 거는 근데 여러분들 한 번 더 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자주 자주 드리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자, 이런 흐름이 있었죠. 그리고 요때도 유상증자 뭐, 그죠? 여기, 여기, 여기도 또 이제 유상증자 써있죠. 여기 써있죠. 유상증자. 얘네 이렇게 유상증자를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이런 종목은요, 돈이 없어요. 돈이.
그죠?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돈이 없다 보니까 가장 호재가 뭐예요? 금리 인하입니다. 금리 인하. 구월 십육일 날 금리 인하는 거의 뭐 확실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서 신흥국 지수인 우리나라에 수급이 좀 많이 몰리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서 가지고 놀기가 좋은 애들이 한번, 예, 수급이 몰릴 수가 있는데, 지금 그것도 있겠지만 그걸 기다리는 게 우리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있어요. 자, 뭐 소송이니 뭐 이런 거, 아, 이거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저거 이제 그렇게 주-, 문제되는 게 아니고 과거로 돌아가야 돼요. 작년 이천이십사 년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여기를 보는 겁니다. 자, 이 공시가 있고 그 다음에 더 내려가서 또 유상증자 발행가액 결정 이런 공시가 있고, 자, 요거를 좀 보시게 되면은 가격이 얼마예요? 얘네가 발행되는 가격이 천오백 원에서 갑자기 삼천구십 원으로 올려서 자금 확보를 엄청나게 많이 불렸습니다. 두 배 이상으로, 두 배로 불렸어요. 자, 이득을 봤다라는 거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든 얘네 십이 전환사채 애들이든 돈을 못 벌고, 못 벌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 투자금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관리라고 하는 것은 차익 실현을 얘기를 합니다. 얘네가 돈을 빌려줬으니까 그동안 사업을 잘 운영을 하고 얘네들은 차익 실현을 보게 해줘. 차익 실현을 보는 데 있어서 셀리드가 손해를 보는 게 있는가? 아무것도 없고요. 개미들만 물리는 경우가 훨씬 많죠. 그러면은 이 셀리드는 돈은 빌렸지만 갚는 건 개미들이 갚아줘. 이런 사이즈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얘네가 차익 실현을 보려면은 일단 평단가를 지금 삼천구십 원이죠. 더 올려야겠죠, 가격을. 그죠? 지금 삼천팔백 원? 여기서 매도하라고? 왜요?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얘네가 여기 보이시죠? 납입일 있고 그 다음에 신주 상장 예정일, 그래가지고 아까 공시가 올라왔었잖아요. 추가 상장, 그쵸? 올라왔는데 이게 날짜가 팔월 이십일 때, 그죠? 팔월 이십일 날 공시가 올라왔고 상장일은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근데 이 주주배정 유상증자 이거는요, 일 년 동안 보호예수에 걸려요. 보호예수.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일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도 팔월 이십삼일 날 그때 가격은 어디에 있을까? 그쯤 보면 되거든요. 권리공매도가 있으니까. 여기거든요, 여기. 그럼 얘네가 삼천팔백 한 뭐 한 삼천백 원이라고 칠게요. 평단가가 삼천백 원에 평단가가 있는데 고작 삼천팔백 원 요거 수익 먹자고 돈 빌려주고 이자도 없고 일 년 동안 기다렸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패턴이 계속 똑같죠. 계속 똑같죠. 그때 얘네들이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가는 흐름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금리 인하도 있고 뭐 코로나도 또 돌고, 돌고 있고 얘네가 연구 중인 이제 약도 있고 재료는 충분하다. 그러면 이제 올리고 조만간 한번 올릴 수밖에 없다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일정에 맞춰서, 예, 그 수급에 맞춰서 칼 같은 매도를 하지 않으면은 이번에 또 물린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뭐 네이처셀 보여드렸지만 뭐 펩트론, 예, 구월 십일 날 이런 식으로 문자가 갈 거거든요. 여러분들 셀리드 해가지고, 그러니까 요거 꼭 챙겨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 어, 이번에는 물리는 일 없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기 바라고, 이번에는 네이처셀 펩트론 말고 갑자기 또 다른 거 갔죠. 예, 이미 갔습니다. 그러니까 이 번호를 구칠이공 오사사팔 번을 조회를 자주 해주셔가지고 수익 많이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근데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방법인데, 어, 나도 대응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셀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평단가도 같이 남겨주시면 좋아요. 평단가 구간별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겠다, 네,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챙겨보시고, 수익 많이 보셔야지 제 영상 많이 봐주시잖아요. 또 그래야지만 제 채널이 성장하니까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삼월달 만 육천칠백 원 여기 있어요. 이때 샀다 팔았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때처럼 갈 거니까, 예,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게 뭐죠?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죠? 이거는요, 우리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되겠어? 그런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여, 야가 나는 싫어, 나는 좋아, 이게 아니고요. 해야 돼. 이걸 다들 동의를 하는 거예요. 동의를. 그리고 트럼프가 왜 이렇게 할까요? 미국이, 자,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는 달러 패권이 생명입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갑자기 코인? 이 코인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기존의 화폐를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건데, 얘가 화폐, 달러를 버리고 코인을 선택한다고? 아니라는 거죠.
트럼프가 원하는 건요, 미국을 코인의 거래 수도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거를 얘네가 차지하게 되면, 장악하게 되면은 어마무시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다라는 소리고요. 그리고 이 코인을 이용한다. 자, 왜 그럴까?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달러 기반이거든요. 달러와 코인을 일 대 일로 맞춰주는 애들, 애들의 이제 안정적인 코인이다라는 뜻인 건데, 당연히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블록체인, 이제 투표를 이미 블록체인 형태로 하는 나라들도 있어요. 왜? 보안. 예, 부정선거가 좀 있으니까. 하여튼 그만큼 앞으로 시대가 메타버스, 그죠? 그리고 이런 사이버 상해, 슈퍼컴퓨터, 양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건데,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하냐? 결론적으로는 자국의 화폐의 가치를 지키기 위함이에요. 유출을 막기 위함입니다. 자, 우리나라를 예시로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벌써부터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을 벌써 사용하고 있어서 몰랐죠. 근데 벌써부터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원화 유출과 유입이 삼 조씩 됩니다. 삼 조씩. 사실은 그 이상이죠. 아직은 비등비등해요. 하지만 앞으로 불안한 점은 뭐예요? 통제가 안 된다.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시스템, 규제, 그리고 기술력이 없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통제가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아, 이거는 더 이상 뒤처지면은 큰일 나겠구나 하고 있는 거죠. 달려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아, 그럼 난 뭘 사라고? 자, 대장주 이렇게 검색해 보시겠죠? 스테이블 코인 대장주 이더리움 저 종목이야? 코인입니다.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카카오페이밖에 없어요. 카카오페이. 근데 우리가 쉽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은 게 코인입니다. 우리나라 국내 코인 거래소라고 하는 게 있는데 거의 코인 거래소 중에서 가장 큰 데가 어디예요? 업비트가 있어요. 이 업비트 어마무시한 돈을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 있는데 이 업비트를 누가 가지고 있어요? 누가 운영을 합니까? 두나무입니다. 두나, 두나무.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제부터는. 자, 두나무 보이시죠? 자회사 스테이블 코인 사업 진출한다. 벌써 나옵니다. 두나무 스테이블 코인 검색만 해보셔도 지금 네이버 페이와 네이와 네이버와 벤처캐피탈을 설립한다 얘기까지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네이버 원화 스테이블 최대 수혜주 바뀔 수 있겠네? 어, 또 무슨 말이야? 난 카카오페이만 믿고 사고 있었는데 토스 또 이거 무슨 말이야? 헷갈리기 시작을 해요.
내가 카카오페이만 보고 있는 게 아니라 토스니 네이버니 어 두나무는 또 뭐야, 상장되어 있는지 이제부터는 이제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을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 카카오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매도를 했어요. 근데 두나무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이제 뭐 해야 되죠? 자사주 소각을 해야 돼요. 플러스 실적이 좋은 애들, 이 종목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입니다. 이 네 박자가 맞는 종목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종목이 우리가 구독자분들 함께 쓰고 있는 세력의 매집 지표가 떠서 매집을 함께 하고 있고, 매도 지표가 떠서 매도를 함께 진행을 했던 종목들처럼 큰 수익 받죠. 요런 걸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한다면, 그죠? 그리고 거래량과 수급 차트가 너무 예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져가는 게 맞아요. 하지만 당연히 바닥은 아닙니다. 예, 요런 구간이 있겠죠. 요거 다시 한 번 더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과 주력 종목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소통방에다가 알려드리고 함께 대응 잡고 하고 있는 종목들도 많지만, 예, 필요하신 분들 제가 함께 가져가서 뭐 우리 미투온 그리고 과거에 함께 진행을 했었던 네이처셀, 여기 삼월 십삼일 평단가가 얼마였죠? 예, 만 육천칠백 원. 자, 네이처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요때 진행을 했던 것처럼 삼월 십삼일 여기거든요. 만 육천칠백 원이고 요때 가서 매도 지표들 떴고, 그쵸? 그리고 좀 더 과거에, 예, 여기 구월 십일 날 펩트론 있죠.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실 거예요. 여기입니다. 예, 여기도 지표가 떴고 매도 지표가 떴고, 그쵸? 그러면 요대로만 했어도 발라먹을 수 있었다. 이대로 갑니다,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일단 이 주력 종목 먼저 펩트론처럼 갈 종목 챙겨가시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한테 그냥 지금 까먹지 마시고 주력이라고 두 글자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남기시면 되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이 지표, 매집 지표, 매도 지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표라고 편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따로 문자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수식부터 해가지고 설정 방법부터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 여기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이 있어요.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신호 검색 그리고 새로 만들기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검색 신명 저장하시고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다가도 써주시고 그래서 이대로 설명 천천히 천천히 해드릴 거니까 어렵지 않고 하나만 약속만 하시면 돼요. 매도 지표가 떴을 때는 일단 더 갈 수 있지만 눈 딱 감고 오십 퍼센트 매도하자. 왜요? 높은 확률로 떨어지니까요. 좀 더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확률로 떨어지니까. 자, 하나 좀 보여드릴까요? 포스코 디엑스라고 하는 종목도 있었고, 그 다음에 어, 카카오라고 하는 게 아마 여러분들 가장 좀 머리에 남으실 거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땐 국민주였습니다. 국민주. 그죠? 떴다. 매도하자. 하지만 계속 가잖아. 제가 틀렸어요, 그때는. 아, 가네요. 가네. 하지만 좀만 매도하자. 좀만 매도하자. 에이, 나 얘 적금이에요. 매도 안 합니다. 하지만 예, 떴고 좀 매도하자. 적금 들 겁니다. 적금 이제 안 들어. 월급 받으면은 얘 먼저 살 거야. 여기까지 왔죠, 그죠? 예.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십. 하지만 종목마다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삼십에서, 삼십에서 오십입니다. 오십. 예. 보통 그랬어요. 그래서 일단 이 약속만 먼저 지켜주시면 좋겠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 약속 잘 지켜주실 분들만 지표라고 저한테 남기셔가지고 요거 가져가서 예, 이제는 물리지 않는 매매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오늘도 영상 많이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